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요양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오늘 유독 로비가 북적북적한 것 같아요.
오늘 크리스마스 행사에 있어서 저희 지금 준비하고 조금 이따 이제 어르신들이랑 같이 행사할 예정입니다.
아, 크리스마스 행사를 준비하고 계시는군요.
네.
비봉골든케어 재활요양원의 로비부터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이쪽이 이제 저희 로비고, 이제 여기서 뭐 면회도 진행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상담 같은 것도 하고, 저희 로비가 이제 있고요. 이쪽은 저희 데스크, 이제 저희 직원들이 외부 손님 오셨을 때 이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상담실하고 면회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왼쪽에는 저희 면회실이 있고요. 보시는 쪽 오른쪽에는 저희 상담실이 있습니다.
요양원의 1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럼 어르신들이 실제로 생활하시는 층도 소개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저랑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자, 이쪽은 이제 어르신들 생활하시는 생활층이고요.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에 나오셔서 어르신들 식사도 하시고 이렇게 같이 나오셔서 TV도 보시고, 어르신들 이제 휠체어 이동하시는 어르신들은 이제 휠체어 어르신들 전용 이제 책상이 따로 있고, 이제 앉아서 거동이 가능하신 분들은 의자 따로 세팅해서 식사하실 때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니까 진짜 휠체어 사용하시는 어르신들용 식탁은 의자가 하나도 없고, 워커나 보행 가능하신 어르신들은 의자를 갖다 놓으신 게 효율적인 구조다라는 생각이 들고, 유독 눈에 띄는 거는 아까 제가 책상을 한번 만져봤어요. 책상이 엄청 무거워요. 이게 중요한 게 어르신들은 일어나실 때 특징이 어딘가를 좀 딛고 일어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책상이 가볍거나 흔들린다면 낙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비봉골든케어 재활요양원의 모든 가구들은 다 무거워서 낙상 같은 것들이 많이 예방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희의 가장 큰 목표가 안전하고 행복하신 생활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라든가 전기 코드라든가 안전사고가 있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더 신경 쓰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손길이 닿는 모든 곳에 신경을 쓰셨다는 느낌이 많이 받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어르신들이 생활하고 계신 침실도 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저랑 같이 이동하셔서 실제 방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이쪽이 어르신들이 생활하시는, 실제로 생활하시는 저희 4인실 방이고요. 어르신들 4분이 지내셔도 충분히 좁지 않을 정도로 넓은 방이고, 어르신들 중에서 이제 휠체어 이동하시는 분들은 휠체어 사용하실 수 있게 옆에다 공간 다 맞춰드리고, 어르신별로 짐을 놓으실 수 있는 상수대도 개별적으로 다 하나씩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해가 들어와서 저희가 블라인드를 내려놨는데 각 창마다 해는 정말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각 방마다 공조 환기 시설이라든가 TV, 에어컨 모든 방에 다 하나씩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상수대에 모자른 짐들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여기 위에도 수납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떨어지면 위험한 물건들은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 이제 옷 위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어르신별로 각 방에서 화장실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시설 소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이제 어르신들이 활동하시는 모습도 함께 보러 가도 될까요?
네, 같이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설장님, 지금 어르신들이 식사하시는데 시설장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어르신 한 분 한 분 잘 드시는지 확인도 하시고 말도 걸어보시고 하시던데, 식사하실 때 올라오셔서 어르신들을 만나 뵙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재활요양원이기는 하지만 재활 운동을 하기 전에 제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르신들 식사, 수면, 변 보시는 거, 요 세 가지 생리적인 현상이 잘 이루어져야지 건강하시고 재활도 잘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저녁에 올라와서 어르신들 저녁 식사하시는 거 한 번씩 다 보고 어르신들 잘 주무시라고 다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시설장님께서 매번 올라오시다 보니까 어르신들께서 시설장님을 진짜 아들처럼 반가워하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네, 식사까지도 재활인 비봉골든케어 재활요양원이네요.
네, 그렇죠. 식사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시작이라고 보기 때문에 식사량을 조금이라도 줄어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간식을 제공한다던가 너무 안 좋아지신다고 하면 옆에서 어떻게든 케어를 해서 식사를 조금이라도 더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조리실에서 직접 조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이 더 식사를 맛있게 잘하고 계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밑에 조리실에서 직접 다 조리해서 어르신 각 명찰에 맞게 일반식, 다진찬, 국식 이런 거 다 어르신들 기호에 맞춰서 식사 준비하고 있고요. 제가 또 식사 때 일부러 돌아다니면서 보는 이유가 어르신들마다 기호식품들이 다 조금씩 있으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은 밥이 설익었다, 아니면 너무 질다, 반찬이 너무 짜다, 이런 거 다 개별적으로 체크해서 제가 주방으로 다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에서 피드백이 되고 세팅이 다 변경돼서 다시 올라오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저 기억나세요?
기억나지? <laughs>
<laughs> 저희 전에 한번 뵙고 지금 두 번째 뵙는 건데, 그때 제가 기억나는 게 어머니가 엄청 활기차셔가지고 너무 기억이 잘 났어요.
원래 성격이 그래요.
원래 성격이 그러세요?
성격이,
지금도 활기차시니까 너무 보기가 좋네요.
예. 예.
그때 보니까 보행 연습하셨는데 그때 <laughs> 이후로 좀 자주 하고 계신가요?
달마다게 오늘 오전에 더고 왔어.
진짜요?
예.
열심히 하시니까 좀 달라지시는 게 있나요?
예. 이제는 걸었어.
걸어요? 진짜 다행이다.
근데 아직은 혹시라도 걸다 너무 안 된다고 선생님들이 아직 안 주어.
그러면 요즘 지내시는 데는 좀 어떠세요? 요양원 생활은 좀 어떠세요?
집에서부터 나서.
진짜요?
<laughs> 걔네 처음에는 막 저기 했거든.
그래요?
아들한테, 아들만 둘이거든. 주일마다 찾아와요. 엄마 좋아하는 거 사갖고 찾아와. 내가 눈물이 나올 정도로 참 반갑고 그래요. 부모님한테 잘하세요. <laughs> 작년에 아버님이 가겠어. 그런 게,
어머니 혹시 그 말씀하신 게 집보다 요양원이 낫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집보다 나으신 것 같아요?
예. 제 집에가 나 혼자 있어야 하거든?
네.
그런 게 아들들이 다니면서 보고. 근데 와서 처음엔 내가 안 좋다고 했는데 지금 잘 있어요. 마음이 차분하고 괜찮아, 진짜로.
그래도 우리 어머니 직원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니까 뭐든지 다 잘 도와주시잖아요.
예. 그러대요.
예.
얼마나 잘한다고.
그러게 여기 종사자분들이 주시는 사랑으로 좀 많이 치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머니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설장님.
네.
오늘 덕분에 시설 너무 잘 둘러봤고요. 재밌는 행사도 많이 있어서 좋은 시간 저희도 보낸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활동 반경이 넓은데 겨울에는 한정적임에도 비봉골든케어 재활요양원은 어르신들이 지루하지 않게 이벤트를 하고 있어 요양원 생활에 잘 적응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혹시 비결이 어떻게 되나요?
봄, 여름 같은 경우엔 날씨가 좋다 보니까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제 뒤에 뜰이라든가 앞에 산책이라든가 좀 많이 모시고 나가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추워지는 겨울에는 사실 공간의 제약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 요양원에서 제일 큰 부분은 어르신들이 심심해하지 않는 거, 재미없어 하지 않는 거, 답답해하지 않는 거, 이걸 저희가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존에 계획되어 있는 프로그램보다 다른 프로그램도 기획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공연 같은 거 초빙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체적인 어떤 행사를 통해서 재미를 좀 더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 행사가 되게 잦은 것 같은데 행사를 이렇게 자주 하려면 직원 협조가 많이 필요한데 어떻게 동의를 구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면접 볼 때 직원들의 심성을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 어르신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고 잘 챙겨주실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요. 직원 교육할 때도 항상 어르신들 안전, 행복 이런 걸 좀 강조를 하고 있어서 어떤 행사가 이제 돌아갈 때는 이제 설득을 하죠. 어르신들이 좀 재밌게 지내실 수 있도록 같이 화이팅 한번 하자, 이런 식으로 직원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제가 창고도 한번 가봤는데 어르신들 비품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직원들이 정말 어르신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비봉 골든케어 재활요양원은 어디서 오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저희가 이제 지역적으로는 위치가 이제 화성 비봉면에 있기는 한데 저희는 안산하고 많이 가깝거든요. 실제적으로도 저희 직원들도 화성 분들보다는 안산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고요. 어르신들 비율로 봤을 때는 군포나 산본, 안양, 경기 남부 쪽에서도 좀 많이 오시는 편이고 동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어서 경기 남부 어디서 와도 정말 좋은 요양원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지루하지 않은 하루를 제공하는 비봉 골든케어 재활요양원의 소개였습니다. 시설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요양이가 다녀온 좋은 요양원을 쉽고 빠르게 비교 검색하는 플랫폼 요양원을 찾을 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요양이.
감사합니다.